네, 안녕하십니까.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. 오늘은 제주 시내에 있는 빌라 보러 왔습니다. 99세대 3개 동으로 이루어진 빌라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지 내 놀이터, 관리실, 클린하우스, 1세대 1주차가 가능한 이제 지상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는 단지형 빌라입니다. GM 빌라라고 하는 빌라고요. 제주 도내에서 정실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이 동네는 제주도청이 있는 신제주와 제주시청이 있는 구제주를 이어주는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도로상에 있는 도로고 이제 빌라 단지고요. 2001년도에 지어졌습니다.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99세대인데 대부분이 여기서 장기 거주하고 계셔서 거래 건수가 많지가 않습니다. 올해도 거래 건수가 있었지만 리모델링이 안 되어 있는 집들의 가격으로 이번에 급하게 매도하시는 분의 집에 찾아왔는데요. 방이 3개, 화장실이 하나, 그리고 이제 거실, 주방과 베란다가 2개 있는 구조였습니다. 내부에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습니다. 크게 손보실 거 없고 2억 미만으로 구입이 가능한 이 정도 컨디션의 빌라는 제주 시내에서는 이제 찾기 어렵다고 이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. 지금 앞에 보시면 아무래도 겨울인지라 나뭇잎들이 다 떨어져 있는데 지금 이제 이 집에서는 위에 올라갔을 때 4층 탑층인지라 이제 한라산 view가 엄청 잘 보이고요. 이 이파리가 다 떨어져 있는 이 나무들도 조금 있으면 한 2, 3개월 정도면 이제 봄이 찾아오는데 그때 벚꽃으로 만개한다고 합니다. View가 아주 좋은 그런 빌라 단지 되겠습니다. 관리비는 한 7만원 정도 나오고요. 여기 관련해서 이제 사진하고 이제 좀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편집해서 업로드 예정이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